오늘 읽은 이 이사야서의 내용이 너무나도 놀랍게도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주님의 생애 전체 사역을 반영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은 모든 구절에서 하나도 빠짐없이 이 주님의 생애가 반영된 것을 발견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모든 단어 하나하나가 그리스도의 사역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엄청나게 놀라운 현상 아닙니까? 며칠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이사야 선지자는 주전 700년쯤의 인물입니다. 자, 이렇게 일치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아니면 결코 성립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주어진 본문을 가지고 가능한 시간 동안 수난을 받으셨던 주님의 모습을 함께 찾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 7절에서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물론 주님께서는 대제사장의 신문을 받으시는 중에, 주님께서 대제사장과 빌라도의 신문을 받으셨던 때는 바로 성금요일, 바로 이 시간 새벽녘과 아침 이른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신문을 받으실 때 주님께서는 자신이 바로 찬송받으실 자의 아들이라고 시인하셨습니다. 이것은 스스로 메시아이심을 시인하신 것입니다. 심지어 주님께서는 구름을 타고 장차 다시 오실 것도 말씀하셨습니다. 대제사장의 신문과 재판을 받으시면서도 진리 자체까지도 입을 다무신 것은 아니셨습니다. 분명하고 똑똑하게 말씀하실 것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받으시는 모든 매와 채찍, 모든 수치와 수욕은 다 감내하셨습니다. 그것을 거절하거나 그것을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모진 고통과 조롱, 수치를 주님의 몸으로 그것을 전부 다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왜 주님의 십자가를 두고서 주님께서 온몸에 수치를 받으셨다고 우리가 말합니까? 자, 그것은 우리가 평소에 십자가에 대한 성화를 볼 때에 주님의 몸의 일부가 가려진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나 실제로 십자가형은 아무것도 입히지 않고 형벌을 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이것이 수치스러운 장면이겠습니까? 이런 점에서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이 일에 대해서 철저하게 순종하셨습니다. 극한의 고통을 온몸으로 받으셨습니다. 일체 말없이 이것을 감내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육신을 입고 오셨습니다. 육신을 입으신 주님께서 보이셨던 가장 위대한 인내의 순간이 바로 이 십자가의 수난에서 나타나 있습니다.
십자가를 보십시오. 주님은 침뱉음을 당하십니다. 뺨맞음을 당하십니다. 살이 찢길 정도로 모진 채찍을 맞으십니다. 주님의 가시면류관은 주님의 머리를 찌르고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가셨습니다. 두 손과 두 발에 못을 박히셨습니다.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6시간 동안이나 십자가에 달리셔서 물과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셔서 모진 고통 끝에 끝내 숨지셨습니다. 주님은 마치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처럼 입을 열지 않으셨다고 오늘 말씀 기록합니다. 왜 이렇게 이런 고통을 견디셨습니까? 여러분, 이와 같은 인내는 극한 인내입니다. 이 극한의 인내는 바로 주님께서 위로부터 부여받은 소명의 길을 가고 계셨기 때문에 견딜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자신은 어떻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옳은 길 위에 서 있을 때에, 우리가 분명한 소명의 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에 우리도 능히 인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당하는 일에 대해서 흔들리거나 지치지 않는 인격이 될 수 있습니다. 끊임없는 열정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소명의 길을 가고 있다면 사소한 일에 흔들리거나 사소한 일에 마음을 상하는 일들이 더 적어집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처럼 하나님의 소명을 깨달아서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소명의 길을 흔들림 없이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서 8절을 간단히 살피겠습니다. 8절은 한마디로 정리하자면은 사람들은 결코 주님께서 왜 죽으시는지를 몰랐다는 얘기입니다. 왜 죽으셨습니까? 여러분, 8절을 눈으로 보시면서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주님이 왜 죽으셨습니까? 그것은 바로 백성들의 허물 때문입니다. 허물이란 무슨 뜻입니까? 그것은 죄를 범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쉽게 말해서 허물은 죄 범함입니다. 여러분, 왠지 우리말로 이 허물이라고 하면은 죄보다는 좀 가벼운 것을 가리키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느낌을 받지 않습니까? 죄는 말 그대로 죄지요. 그런데 허물은 정확히 우리가 그 뜻을 살핀다면 죄를 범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물이 죄보다도 결코 가벼운 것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허물 자체가 범죄함이라는 뜻이니까 그렇습니다. 만일 우리가 영어 성경으로 이것을 살펴본다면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이 허물을 transgression이라는 말을 씁니다. 우리가 영어에서 트랜스는 저쪽 건너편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transgression은 무엇인가 선을 위반해서 저쪽으로 건너갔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고 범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허물, 범죄함은 하나님께 반역했다고 해석해도 전혀 틀린 말이 아닙니다.
죄의 값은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여러분, 온 인류 중에서 어떤 한 사람도 하나님께 반역하고서 살아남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 참으로 심각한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반역한 인류들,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 죄의 삯은 사망이므로 그 사람들에게 무엇이 기다리고 있습니까? 가차없는 영원한 하나님의 형벌과 영원한 멸망이 그들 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은 우리의 영혼의 자유와 행복을 찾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거역한 인생은 어떻게 됩니까? 로마서 2장 9절에서 찾아볼 수 있는 것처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하나님을 떠난 인간에게는 환난과 곤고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 영혼이 불행하게 살 수밖에 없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허물진 우리, 하나님 앞에 범죄한 우리 때문에 대신 죄값을 받으셔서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오직 이 사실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 두 종류의 사람밖에 없습니다. 나의 허물을 대신해서 죄값을 지고 돌아가셨다는 이 사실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 말입니다. 여러분, 그 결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느냐 그렇지 않고 사느냐, 이 극명한 차이로 나타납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 극명한 차이를 낳습니다. 나를 대신해서 죄값을 치르시고 죽으신 이 주님, 이 주님을 분명하게 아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분명하게 알고 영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구절을 보십시오. 주님은 강포함이 없으셨다고 기록합니다. 강포함이란 무엇일까요? 폭력이란 뜻입니다. 주님은 사람을 해친 적이 없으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주님은 강포함, 죄악이 없으셨다는 뜻입니다. 인간처럼 죄악이 없으신 주님께서 어떻게 되셨다는 말씀입니까? 죄가 없으신 주님께서 죽임을 당하셨다는 말씀이 바로 이 구절입니다. 그렇게 죽임을 당하시고 마치 죄인들인 것처럼 무덤에 장사 지낸 바 되셨습니다. 한마디로 죄가 없으신데 죄인 취급을 받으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부자와 함께 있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무슨 뜻입니까? 주님께서 죽으시고 어둠이 내려서 이제 밤이 되기 전에 공회원이자 또한 주님의 제자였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몫으로 이미 준비했던 이 무덤을 주님을 위해서 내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공회원이자 숨겨진 자신의 제자이자 또 부자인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무덤에 뉘이신 것입니다. 오늘 이 구절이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 무덤이 부자와 같이 되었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아리마대 사람 요셉 이 부자의 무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이렇게 주님 태어나시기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이 정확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우리는 참으로 놀랄 뿐입니다. 이어서 10절을 보십시오. 10절을 찾으셔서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아멘. 상함 받으셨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그것은 주님께서 매를 맞고 주님의 살이 찢기신 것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무엇이라고 기록합니까? 하나님께서 이것을 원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실로 주님께서 십자가의 수난을 받으신 것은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의한 것임을 확인하게 됩니다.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인류를 구원할 방법이 오직 그 길밖에 없으셨다고 판단하셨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이 그렇게 서게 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영원한 속죄는 오직 흠없는 아들만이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들은 흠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흠없는 사람은 오직 주님밖에 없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오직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셨을 것입니다. 네가 감당해 줘야 되겠다. 너밖에는 없구나. 이렇게 말씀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어서 내용을 보니까 속건제물로 드리게 하셨다 기록합니다. 여러분, 이 속건제물은 우리에게 생소한 말입니다마는 구약의 제사법 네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세 번째 속건제사가 있습니다. 속건제사는 무슨 뜻이겠습니까? 단순히 속죄제물과 속건제물은 같습니다. 번제로 드려지니까 속죄하는 제물로 내용은 같습니다. 형식은 같습니다. 그런데 그 의미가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한마디로 속건제는 배상하라는 제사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쳤고 다른 사람의 소유물에 피해를 줬으니까 그것을 두 배나 몇 배로 갚으라는 제사입니다. 보상을 하라는 것입니다. 피해를 줬으니까요. 여러분, 또 한 가지 속건제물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성소 회막이나 성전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물건에 대해서 범한 성물을 범한 범죄에 대한 속건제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에게 피해를 끼쳤을 때 그것을 배상하라는 죄가 속건제요, 하나님의 성물을 훼손했을 때 그것을 갚으라는 죄가 속건제입니다. 하나님의 거룩을 훼손한 것에 대한 것을, 죄값을 치르는 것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보십시오. 인간의 죄와 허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을 우리는 훼손했습니다. 지금도 훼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우리의 범죄함과 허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을 훼손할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도 가까이 하지 못할 빛에 거하신 하나님, 지극히 완전하신 이 하나님께 죄악 덩어리인 우리 인간이 어떻게 가까이 다가설 수가 있겠습니까? 에덴 동산에서 거침없이 하나님과 교제했던 그 아담의 교제와 같은 그 교제를 어찌 우리 스스로 회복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에게 속건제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과 교제를 회복할 수 있도록 속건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우리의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거룩을 훼손한 것을 사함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흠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속건제물이 되시는 방법밖에 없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10절 중간을 보십시오. 고난받으시는 종이 속건제를 드리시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말씀합니까? 그가 씨를 보게 되며, 씨라고 간단하게 기록되어 있어서 우리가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여기서 씨는 풀어서 말하자면 후손을 가리킵니다. 주님께서 속건제물로 자신을 드리시게 되면 그 결과 후손을 보시게 됩니다. 이 후손은 무엇입니까? 영적인 의미의 후손입니다. 그것은 바로 십자가에서 은혜를 받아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실로 인간의 영혼이 구원받은 것은 예수님께서 속건제물로 드려지심으로 말미암아 그분께서 영적인 후손으로 우리를 낳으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을 보니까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한 알의 밀이신 주님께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는 열매를 맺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후손의 날이 길다고 말씀합니다. 장구할 것이요, 이것은 영생을 가리킵니다. 여호와의 뜻을 성취한다고 합니다. 그것은 십자가의 구원 사역을 성취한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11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아멘.
로마서 3장 10절을 잘 아실 텐데요. 그 내용은 무슨 내용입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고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의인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른 사람이 없다고 기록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 여기 11절을 보십시오. 의로우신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자기 영혼이 수고한 그 결과물이 무엇입니까? 자기 영혼이 수고했다는 것은 십자가에서 대속해서 죽으셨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로 인해서 어떻게 됩니까? 많은 사람을 의롭게 했다고 기록합니다. 너무나도 놀라운 말씀입니다. 로마서 3장 20절 이하를 빠르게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불의한 인간으로서 결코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대 앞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결코 설 수 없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 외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를 얻게 되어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있게 되었으니 인간으로서 이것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 은혜를 믿으십니까? 여러분, 마지막으로 12절입니다. 12절에서 오늘 다룬 내용 반복된 것을 제외하고 12절은 무슨 뜻입니까? 바로 이 고난받으시는 여호와의 종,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상을 받으시느냐에 관한 말씀입니다. 마치 전쟁이 끝나면, 고대 전쟁에서는 전쟁이 끝나면은 이제 패배한 군사들이 두고 남은 것들이 남게 됩니다. 그것은 소도 있고 가축, 많은 물건들이 있습니다. 전쟁에서 이긴 사람들은 그것을 다 취합니다. 그것을 전리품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십자가에 지셔서 자신을 희생하시고 영혼들을 구원하셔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어떤 상을 받으시냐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받으시는 전리품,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상은 무엇입니까? 이 내용을 보다 알기 쉽기 위해서 빌립보서 2장 6절 이하를 또 빠르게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함께 나눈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 속에서 나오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자기의 죄악 속에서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지옥행의 영원한 형벌이 기다리고 있었지만, 우리를 사랑하신 그 측량할 수 없으신 사랑으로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죽게 하셔서 내 죄값을 대신 치르게 하시고 내 죄짐을 다 짊어지심으로 말미암아 이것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로 당당하게 서게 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오늘 아침에 이 크신 은혜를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를 지내시면서 온종일 나를 구원하신 이 크신 사랑과 희생을 깊이 묵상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